오늘도 성령 충만을 사모하여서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동행해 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시니 감사, 찬양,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심으로 우리 안에 들어와 주시고 그 어떤 영적인 것도, 그 어떤 세상의 권력도, 그 어떤 윤리 도덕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영원히 주와 동행하는 복된 인생 되게 하시니 감사, 찬양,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이것이 바뀌어진 우리의 운명이오니, 그리고 그 궁극적 운명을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 가운데 그 영생을 주님과 동행함으로 누릴 것이기에 그 영생을, 그 천국을 오늘 하루에 내 삶 가운데서도 연습하며 훈련하는 축복이 오늘 새벽을 깨우는 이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성령 충만이라는 놀라운 특권의 축복을 우리에게 명령하여 주시고 그 특권을 누리라 말씀하시는, 그리하여 오늘 이 땅을 살고 있지만 이 땅에서 이 땅에 발을 붙인 자가 아니라 천국에 발을 붙인 천국 백성임을 삶 가운데 증거하고 연습하고 훈련하기를 원합니다. 가정 가운데 내 남편을 향하여, 내 아내를 향하여, 내 자녀를 향하여, 내 부모를 향하여, 일터 가운데 내 동료와 아랫사람과 윗사람과 내 지체를 향하여 나의 존재됨을 연습하며 훈련할 때 내 힘으로 되지 아니함을 아시고 힘으로도 능으로도 아니 되는 그 일을 주의 신으로 성령 충만으로 가능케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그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 새벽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사 가정 가운데, 일터 가운데, 심령 가운데 풍요의 축복과 깊이의 축복으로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 특별히 하나님 오랫동안 눈물로 기도하는 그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 있습니다. 육신의 회복을 위하여, 경제적 축복을 위하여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며 주님처럼 사랑하며 용서하기를 원하여 내 자녀의 구원과 내 남편의 구원과 내 자녀가 나의 믿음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원하는 그 간절한 믿음의 기도를 주님 외면하지 마시고 주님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이 영향력의 삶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함으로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에서 선한 영향력의 사람들 되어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그런 성령 충만함의 몸부림을 보고 자라는 다음 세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몸부림을 보고, 아, 예수 믿는 삶이 저렇게 복된 삶이구나 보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그 어미 아비의 믿음을 뛰어넘는 다음 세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엄마를 따라 새벽을 깨우는 우리 하나와 사랑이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엄마의 믿음을 뛰어넘는 믿음의 딸로, 에스더와 같은 딸로 아름답게 자라게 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겸손히 그 몸부림을 위하여 말씀 앞에 엎드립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우리를 살려내시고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의 전진이 진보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잠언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스스로 부한 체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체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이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아멘. 돈과 영생 그리고 아버지의 마음. 돈과 영생 그리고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데 제가 언젠가 나눈 그 경북대 전 총장인 박찬석 교수의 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분의 글을 잠시 소개해드리기 원합니다. 나의 고향은 경남 산, 산청이다. 지금도 비교적 가난한 곳이다. 그러나 아버지는 가정형편도 안 되고 머리도 안 되는 나를 대구로 유학을 보냈다. 대구 중학을 다녔는데 공부가 하기 싫었다. 일 학년 팔 반 석차는 육십팔 명 중에 육십팔 등 꼴찌를 했다. 부끄러운 성적표를 가지고 고향에 가는 어린 마음에도 그 성적을 내밀 자신이 없었다. 당신이 교육을 받지 못한 한을 자식을 통해 풀고자 했는데 꼴찌라니. 끼니를 제대로 잇지 못하는 소작농을 하면서도 아들을 중학교에 보낼 생각을 한 아버지를 떠올리면 그냥 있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잉크로 기록된 성적표를 일 등으로 고쳐 아버지께 보내드렸다. 아버지는 보통 학교도 다니지 않았으므로 내가 일 등으로 고친 성적표를 알아차리지 못할 것으로 생각했다. 대구로 유학 간 아들이 집으로 돌아왔으니 친지들이 몰려와 찬석이는 공부 잘했더냐고 물었다. 아버지는 앞으로 봐야지. 이번에는 어쩌다 일 등을 했는가 배 했다. 아버지는, 명순이는 아버지입니다. 자식 하나는 잘 뒀어. 일 등을 했으면 책거리를 해야지 했다. 당신 우리 집은, 당시 우리 집은 동네에서 가장 가난한 살림이었다. 이튿날 강에서 멱을 감고 돌아오니 아버지는 한 마리뿐인 돼지를 잡아 동네 사람들을 모아놓고 잔치를 하고 있었다. 그 돼지는 우리 집 재산 목록 일 호였다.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진 것이다. 아버지 하고 불렀지만 아무 말을 할 수가 없었다. 그리고 달려나갔다. 그 뒤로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겁이 난 나는 강으로 가 죽어버리고 싶은 마음으로 물속으로, 물속에서 숨을 안 쉬고 버티기도 했고 주먹으로 내 머리를 내치기도 했다. 충격적인 그 사건 이후 나는 달라졌다. 항상 그 일이 머리에 맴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로부터 십칠 년 후 나는 대학 교수가 되었다. 그리고 나의 아들이 중학교에 입학했을 때, 그러니까 내 나이 사십오 세 되던 날, 되던 어느 날 부모님 앞에 삼십삼 년 전의 일을 사과하기 위해 어머니, 저 중학교 일 학년 때 일 등은요 하고 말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옆에서 담배를 피우시던 아버지께서 알고 있었다. 그만해라. 손자 듣는다. 고 하셨다. 자신의 위조한 성적을 알고도 재산 목록 일 호인 돼지를 잡아 잔치를 하신 부모님 마음을 박사이고 교수이고 대학 총장인 나는 아직도 감히 알 수가 없다. 오늘 시편, 오늘 잠언 십삼 장 말씀은 어제 우리가 읽은 잠언 십이 장과 여러 가지로 유사합니다. 어제 우리는 사람의 인생은 홀로 떨어진 섬과 같은 인생이 아니라 영향력을 끼치는 인생이며 그 영향력을 끼치는 중요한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는 말이었고, 둘째는 우리의 부지런함, 성실함이었고, 셋째는 감정을 절제하느냐 여부였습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동일하게 말합니다. 말은 영향력이 있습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그것이 상대방에 대한 영향력이기도 하지만 일차적으로 자기 자신에 대한 영향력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성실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우리의 성실함의 여부도 영향력, 타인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 영향력을 미칩니다. 그리고 나의 감정을 절제하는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입술을 크게 벌린다는 말은 떠벌린다는 거죠. 자기 감정을 마음대로 표현한다는 겁니다. 지혜로운 자는 이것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타인에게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끼치고, 어리석은 자는 이것을 통하여 악한 영향력을 타인에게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끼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선한 영향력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아버지의 말을 잘 들어야 함을 오늘 잠언 기자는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오늘날의 시대를 디지털 시대라고 합니다. 이전 아날로그 시대 때는 우리는 다 부모님에게서 배웠습니다. 부모님이 우리보다 더 잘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디지털 시대는 부모가 자녀에게 배워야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휴대폰 하나도 자녀 눈치 봐가면서 배워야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모의 권위가 떨어집니다. 아버지보다 내가 더 많이 배웠고 어머니보다 내가 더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 시대입니다. 심지어 하나님보다 내가 더 지혜롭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께서 내 삶을 다스려 주기보다 내가 내 삶을 다스릴 때 더 내게 이익일 것이라고 오늘날의 사람들은 심지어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착각을 합니다. 그런 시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아버지의 말을 들을 수 있을까요? 내게 말씀하시는 이 솔로몬이라는 아비를 통하여서 내게 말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생각해 보면 그 답이 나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아들 일 등 했다고 집안의 재산 목록 일 호인 대집하는 그런 정도의 아버지입니까? 아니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자기 아들을, 자기와 한 몸인 자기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라면 그분의 말은 항상 옳겠구나.
우리가 상상할 수조차 없는 성육신이라는 방법으로, 세례요한에게 세례받는 방법으로, 십자가라는 방법으로, 그리고 그 죽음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는 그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내시는 그 하나님이라면, 그 하나님 아버지라면 내가 믿고 그 말을 순종할 수 있지 않느냐. 마치 박사들이 보통 학교도 못 나온 그 아비의 말을 순종하는 이유는 그 아비가 나보다 더 배웠기 때문이 아니라 그 아비의 사랑 때문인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는 전지하신 하나님이라. 우리가 배운 것보다 훨씬 지혜가 많으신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믿는 아버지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내가 가진 능력보다 훨씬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안 계신 곳이 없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 아버지가 내게 주시는 말이라면 순종하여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아버지를 뒀다고 다 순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른 태도여야 합니다. 태도가 발라야 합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 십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누가 순종할 수 있습니까? 교만한 자, 거만한 자 결코 순종할 수 없습니다. 겸손한 자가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겸손은 윤리 도덕적인 겸손이 아닙니다. 세상이 말하는 그런 겸손과 같은 겸손이 아닙니다. 이 겸손은 나를 사랑해서 아들을 주시기까지 나를 강권적으로 구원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그 복음에 대한 정당한 태도로서의 겸손입니다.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 앞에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에 대한 정당한 반응으로서의 겸손입니다. 그렇게 나를 사랑하신 분이 나에게 하신 말씀에 대한 정당한 태도로서의 겸손입니다.
마치 보통 학교도 나오지 않은 그 아버지를 향하여서 그 아버지의 마음을 내가 어찌 헤아리랴. 총장인 나도 헤아릴 수 없는 그 깊은 아버지의 마음이라고 말하는 그 박진석, 박찬석 총장의 그 말과 같이 나 같은 죄인이 원수되었을 때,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나를 향한 강권적인 사랑으로 내게 성령 주시고 예수를 주로 고백게 하셔서 나를 자녀 삼아 주신 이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정당한 반응은 성령님 가만히 계셔 보이소. 이게 옳다 말이에요. 내 성질대로 하는 게 내 아내를 쥐어잡는 거예요. 내 남편 바로 세우는 거예요. 내 직장에서 기죽지 않고 사는 거예요. 내 지체한테 꿀리지 않고 사는 거예요. 라고 할 수 없다 말이에요. 내가 눈치 살살 봐가면서 눈가림만 하면서 직장에서 게으를 수 없다 말이에요. 주의 교회를 섬길 때 그 아버지의 사랑 생각하면 그렇게 반응할 수 없다 말이에요. 입술 함부로 벌려서 남에게 상처 주고 남편에게, 아내에게, 부모에게, 자녀에게, 동료에게, 지체에게 상처 줄 수 없다 말이에요. 그 사랑 생각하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주의 은혜 생각하면 말이죠. 그런데 왜 우리가 넘어집니까? 쓰러집니까? 세상에서 살아갈 때 그게 별로 나한테 유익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세상적 방법이 훨씬 즉각적이고 훨씬 우리에게 달콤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잠언이 말합니다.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그리고 그 모든 세상의 것은 양면적이다라고 말이죠. 오늘 보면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우리가 제일 많이 넘어지는 게 뭡니까? 물질의 문제 아닙니까? 그리고 물질만큼 힘이 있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세상이 줄 수 있는 가장 큰 힘인 이 물질조차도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양면적이라는 거예요. 물질이 있으면 좋지, 맞아요, 좋아요. 그런데 그 물질 때문에 유괴범이 그 아들 잡아간다는 거예요. 여기서 팔 절에 말하는 생명의 속전이라는 건 원문으로 말하면 유괴범에게 보상금을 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난한 자는 협박받을 일이 없는 거예요. 유괴 다 당할 일이 없는 거예요. 이처럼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즐거움과 유익은 양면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의 입술을 지키고 우리의 감정을 절제하며 우리로 성실히 살아갈 때 약속하시는 그 하늘 상급은 그렇게 양면적이지도 않고 또한 그렇게 단편적이지도 않고 일시적이지도 않은 영원히 빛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인 되었습니다. 그 의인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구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아멘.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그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내게 옳게 보이는 것을 내려놓고 성령 충만함으로 아버지의 뜻을 순종할 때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의인으로서 받는 축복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저 천국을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참 실력자로, 인격자로 영원한 하늘 상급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겸손의 결정체가 성령 충만입니다. 내 삶의 전 영역을 겸손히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그 아버지의 영이신 성령 앞에 맡겨드리는 것. 그리고 그 성령께서 나를 다스리심으로 이 영원히 빛나는 금생에도 내생에도 얻게 되어지는 이 경건의 축복을 오늘 하루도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누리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돈이 아니라 영생이 우리가 이 땅에서 죽을 때 알렉산더가 빈손으로 갔던 것처럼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겼던 그것 다 놓고 갈 것이지만, 일시적인 것이고 양면적인 것이지만, 아버지 말씀을 듣고 그것에 순종하는 경건은 금생에도 내생에도 약속이 있음을 믿고 영원히 빛날 것을 믿고 오늘도 겸손히 성령 충만함으로 피차복종함으로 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가 되어지는 그리스도 예수 닮아가는 복된 걸음걸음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